어! 밀크다, 윌크. 근데 밀크인데 이거 밀크라고 제대로 적혀있네 여기는.
왜요?
원래 원래 그 브레드 이발소에서는 밀크가 아니라 윌크거든. 그 약간 우유 중에서도 약간 잘못 태어난 그런 컨셉이라서.
제가 비하인드로 영상이 올라갔는데 거기서 제가 문정현이 그 인형을 갖고 있는데 그게 나는 이제 내가 즐겨보는 브레드 이발소라는 그런 만화가 있는데 그거의 캐릭터인 줄 알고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는데 브레드 이발소 그 거기에서 팬아트 같은 그런, 그런 식으로 그림 같이 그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 싶고 방송이나 비하인드로나 꼭 나갔으면 좋겠어요.
음. 음.
너무 감사한 마음이 커서 인형을 갖고 있는데 그게 나는 이제 내가 즐겨보는 브레드 이발소라는 그런.